일상 탈출이 간절한 휴가철, 프랑수와 오늘 어디 가요?
오늘 기차 여행 간다는데 나 진짜 기차 안 탄 지 진짜 오래됐어요. 재밌겠어요. 아, 근데 무궁화 타요? 케이티엑스 타요?
기차 타고 훌쩍 떠나고 싶은 날, 그리운 추억이 있고 정겨운 이웃이 반겨주는 곳, 논산 연산역으로 출발합니다. 기차 여행 소리에 아침부터 마음 들떠있던 프랑수와. 그런데 한산한 연산역이 조금 낯설게 느껴지나 봅니다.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근데 여기 기차역 맞아요? 제가 잘 기억이 없네요.
예. 여기는 연산역이라고 천구백십일 년 호남선 개통과 더불어, 어, 영업 개시를 해서 이용 고객이 상당히 많은 상태에서, 어, 교통수단이 발달하면서 많은 쇠퇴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이용객이 많지 않은 그런 간이역으로 남아 있습니다.
아, 그럼 아직도 기차 지나가는 거죠?
상행이 오 회, 하행이 오 회, 그래 총 십 회 정차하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대전으로 통학을 하고 장사하러 다니는 사람들로 연산역은 늘 붐볐습니다. 한때는 콩나물 시루 같은 기차가 힘차게 경적을 울렸지만 지금은 세 시간에 한 번 기차가 정차하는 간이역이 됐죠. 백 년의 추억을 간직한 역사는 이천칠 년부터 철도 문화체험 공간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어린이들을 위한 체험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 어, 첫째로 이제 급수탑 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사 체험이 있고, 객차로 가서 객차 체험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잠깐 너무 많은데요?
아, 그렇습니까?
혹시 네, <laughs> 원래 어린이 하는데 오늘 특별하게 내가 체험할 수 있을까요?
아, 그러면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요?
한번 가보실까요?
어, 예, 그러죠.
예, 가시죠. 어, 프랑수와 옷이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잘 어울리죠?
예, 예.
이제 내가 뭐 기차 해야 되겠어요.
아, 예, 여기는 이제 옛날에 기차를 타기 위해서는 표가 필요했는데, 옛날에 승차권으로서 이거를 에드몬슨이라고 합니다. 에드몬슨을 끊어가지고 열차를 타는 그런 승차권이었어요.
이천사 년까지 쓰이던 통일호 승차권을 여기서 보게 되네요. 기억나시나요? 줄 서서 기차표를 끊으면 검표원이 이렇게 확인을 해줬죠.
예, 여기는 연산역 급수탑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약 육십여 년간 사용해 오다가 이게 이제 증기기관차가 없어지면서 자동적으로 쇠퇴하게 됐죠. 그 급수탑이 전국에 많이 있었는데 다 없어지고 현재는 몇 개뿐, 한 일곱, 여덟 개 남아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 최고의 오래된 급수탑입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 옛날에 그때 물 여기서 기차로 옮겨야 되는데 어떻게 했어요?
예. 아, 예. 급수정이라고 우물을 파서 어, 그 우물이 깊이가 육 미터가 되고요. 높이가 십육 점 육 미터가 되거든요. 그 낙차를 이용해서 지하 관로를 뚫어서 열차가 도착하면은 거기에 물을 공급해 주던 그런 장치입니다.
천구백십일 년 연산역 개통과 함께 세워진 급수탑. 화강석으로 쌓아올려 지금까지도 원형이 잘 보존돼 있고요. 대한민국 등록문화재로 지정돼 있습니다. 프랑수와를 기다리고 있는 귀여운 꼬마 기차. 새마을호 열차를 개조해 만든 체험 공간입니다.
야, 이거 진짜 옛날 영화 분위기 나오네요, 진짜.
네, 그렇습니다. 어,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 증기기관차 타고 어, 다니던 그런 그 과거의 모습을, 어, 하나의 영상으로 볼 수 있는 것 같이 이렇게 해놨습니다.
어.
맞아요. 그 시절엔 장에 가는 어르신들도 많았고 훈련소 들어가는 장병들로 북적였습니다. 논산이 고향인 역장님에겐 그리운 풍경입니다.
되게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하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패미, 패밀리 분위기 만들어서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예,
다 보셨죠?
예, 예, 타봤죠.
어땠어요?
어, 그때 당시는 이, 지금 여기 사진에서 보듯이 닭뿐만이 아니고 돼지 새끼라든지 염소 이런 것도 그 열차 안에서 상행위가 이루어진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 동물도 승차권 꺼내야 되죠?
<laughs> 아, 우리 프랑수와 너무 재밌습니다.
알쏭달쏭 기차에 대한 궁금증을 놀면서 배우는 꼬마 친구들. 그런데 어째 삼촌뻘인 프랑수와가 더 재밌어하네요. 이번엔 양손에 깃발을 들고 나타난 프랑수와. 춤이라도 추는 건가요?
아, 프랑수와 지금 뭐하고 계세요?
기차한테 신호하고 있어요.
아, 지금 그렇게 하다가 보면 큰일 납니다.
신호운전.
제가 수저, 수신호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까 옆에 쓰세요.
아, 네.
예. 자, 좌우로 흔들면은 오너라.
오케이.
그 상하로 흔들면은 가거라. 제가 시범 한번 보일게요. 자, 이게 가, 오너라. 그 다음에 상하로 가거라. 그 다음에 이제 빨간 깃발은 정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이렇게.
예. 그 다음에 가거라. 상하.
역무원과 기관사는 낮에는 깃발, 밤에는 전등으로 신호를 보내 의사소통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확실하게 해줘요. 크게.
삼십 년 경력 베테랑 역무원에게 배우는 전호. 초보 역무원도 잘 따라하죠.
이 더운 날 레일 바이크 타니까 너무 시원하네요.
너무 시원해요, 진짜.
아.
와우. 네.
<laughs>
<laughs>
이렇게 보니 두 사람 다정한 선후배 같은데요.
이제 이런 일 하면서 어떤 언제 보람 제일 느끼세요, 혹시?
예, 지금 이제 어렸을 때 제가 열차를 이용해서 학교를 다녔던 그런 기억과, 그리고 지금 삼, 그 한참 지난 후에 제가 이제 고향에 고향 역장으로 와 있으면서 역 활성화를 위해서 또 지역 활성화를 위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힘이 된, 네, 보탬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요. 그 외에 또 관광객들이 많이 찾아와서 우리 연산역을 이용하고 또 마을을 이용하고 이렇게 해서 또 좀 옛날같이 그렇게 활성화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게 제 작은 소망입니다.
되게 멋있는 이야기네요.
아, 감사합니다.
고향역이 다시 활기 넘치길 바라는 마음은 기찻길 옆 청동리에도 가득합니다.
프랑수왕 어서 오세요. 예, 반가워요.
반가워요. 그 자전거 되게 멋있어요. 이거.
예, 예, 멋있죠? 그러전에도 우리 마을에 구석구석 다니면서 구경할 수 있으면은 이 자전거를 타고 다녀요. 그래 내가 앞에 갈 테니까 멋있는 자전거를 하나 프랑스에게 줄 테니까 뒤따라와서 구경해봐요.
어. 저 진짜 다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면요. 멋있는 걸로 주문해놨으니까. 예.
감사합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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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출발.
철도가 호황이던 시절엔 동네가 활기 넘쳤습니다. 청동리라는 이름보다 역전마을로 불리는 게 더 익숙했죠. 연산역이 간이역이 되면서 찾는 발걸음은 줄었지만 기차에 대한 추억은 마을 구석구석 남아있습니다.
Wow. 되게 예쁘네요. 이거 벽화?
예, 예쁘죠? 예.
여기 기차역 바로 옆에 사시는데 시끄럽지 않아요?
음.
계속?
와, 시끄럽지요.
기차 오니까?
칙 했다가 칙칙폭폭 칙칙폭폭 하다가 팍 소리 나고 팍팍팍팍팍 하다가 그냥 쭉 하고서 끼익 소리 때네 이게.
아. 아.
끼익 소리 나면 저 수증기가 하늘로 쫙 뻗지 이제. 그러면서 엄청 시끄러워요 이거.
그리고 다른 사람 이, 옛날에 이- 이거 입었어 입었어요? 이 한복 비슷한 거?
아, 한복 비슷한 건 옛날에는 다 저기지 바지 저고리 입으니까 이런 양복이 없고 바지 저고리지 갓 쓰고.
음.
시끄럽게 느껴지던 증기기관차 경적도 이제는 사라진 지 오래. 추억 보따리를 풀며 마을길을 달리다 보면 기차만큼이나 입소문 자자한 이 마을 명물이 나타납니다.
프랑수왕 이게 뭔지 알아요?
몰라요. 뭐예요?
어, 이걸 말 대추예요. 대추 지금 새파란 해가지고 먹도 못 하는데 가을 되면은 이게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전국적으로 몇 재 안 가는 대추 고장이에요, 이게.
그래도 맛 궁금하네요. 먹을 수 없어요?
어, 어, 먹을 수 있, 그러면은 저기 대형품에, 이거 대형품이 있으니까 거기 한번 가서 맛보기를 하지.
오, 오케이, 나이스.
예?
청동리 대추 맛보러 온 곳은 마을 어르신들이 운영하는 실버 카페. 자전거로 동네 한 바퀴 돌았으니 출출할 만하죠. 그런데 이게 다 대추로 만든 거예요?
이것은 대추로 만든 빵, 대추 빵.
빵.
요건 대추가 들어간 대추 커피라고 하는데 대추 차라도 이렇게 하고.
너무 맛있어 보여요.
예, 한번 드셔보세요. 좀 시원하게.
오케이.
대추 듬뿍 들어간 커피 맛은 어떨지 궁금합니다. 프랑수와, 대추 라떼 어때요?
신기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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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시원하죠?
아주 말할 그대로 말한 대로 시원해요. 시원한 맛이에요.
예, 대추 맛은 어때요, 이게?
처음에 그 지금 프랑스에 대추 있긴 한데 프랑스 사람들 별로 안 먹어요.
예, 예, 예.
왜냐하면 프랑스에 안 자라니까. 근데 그 다음에 한국 와서 처음에 대추 먹었을 때 별로 입맛이 안 맞았는데 이거 먹어보니까 시원하고 맛있고 뭐 그렇게 생각해요.
한번 드셔보세요.
청동리에선 가래떡에도 대추가 들어갑니다. 말린 대추를 잘게 썰어 넣어서 식감도 좋고요. 맛도 고소한데요. 한 입에 먹기 좋은 대추빵에 대추 전병까지 야무지게 먹는 프랑수와. 대추가 입맛에 안 맞았다고 했던 사람 맞나요?
이거 먹어보니까 진짜 대추 따보고 싶네요.
예, 그러면요, 가을에 대추가 빨갛게 익었을 때, 그때 한번 놀러 오시면은 제가 마음껏 따라드릴게요. 그러고 따볼 수도 있고.
그러면 친구랑 놀러 올게요.
아, 그래요.
같이.
아, 같이 놀러 오시면은, <laughs> 아이, 제가 책임지고, 음, 예, 따드릴게요.
에헤. 에헤. 오케이.
촬영이 끝나고 다시 연산역을 찾은 프랑수와. 일 년 후에 배달되는 편지를 쓰는 중입니다. 항상 미소를 잃지 말자는 프랑수와의 다짐. 우리도 응원할게요.
자, 이 편지에 내 소원 다 담았어요. 오늘 덥고 뭐 힘들게 촬영했지만은 일단 너무 좋은 하루 보냈어요. 여러분도 이제 지금까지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소원 이루어지기 모르겠는데 일단 일 년 후에 보자. 자, 바이바이 여러분.
여름이 깊어가는 간이역에선 기차도 시간도 천천히 흘러갑니다. 긴 세월 수많은 이들의 길이 돼주었던 곳. 연산역을 지키는 정다운 사람들이 있어 오늘도 기찻길 위엔 즐거운 추억이 쌓여갑니다.